아이고, 가만있어. 자, 첫 번째 손님은 모둠에 중 해드릴 겁니다. 어제하고 뭐 같은 맥락이죠. 제가 평소에 감대로 이렇게 고기 적당히 떠서 모둠에 중이면 한 400g 이상은 돼야 되는데, 그렇게 하면 400g은 훨씬 더 될 거예요. 농어가 제가 봤을 때 한 800g 정도 될 것 같고, 도다리 두 마리 하면 한 400~500g 정도 될 것 같죠. 한 1.2kg 정도 될 것 같은데. 그래도 저울이 정확하니까 저울에다가 한번 올려봅시다. 이렇게 올려보면 전체적인 무게가, 아이고, 가만있어. 미끄럽다. 전체적인 무게가 한 1.23 이 정도 되죠. 평소 때도 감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도다리는 코를 뜰 겁니다. 고시를 안 하고 이렇게 해서 모둠에 중 하나. 그렇게 해서 뭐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죠. 오늘 토요일인데 제가 고기가 거의 없어가지고 추가 예약을 못 받았습니다. 농어하고 참돔 조금 남아있던 거 그렇게 해서 영업을 하도록 할게요. 날씨가 안 좋으니까 고기가 안 들어오네. <laughs> 물론 그 중에서는 제가 이제 고기가 농어밖에 없어가지고 농어라도 드실 것 같으면 제가 예약을 받겠다라고 했는데, 또 이제 농어를 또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. 그러면 뭐 다음 기회에 이렇게 하신 분들도 있고, 제가 설명을 드려가지고 농어라도 흔쾌히 좋다고 하신 분들은 예약을 해가지고 오시고 그런 상황이에요.
예를 들어서 뭐 오늘 저녁이라든지 뭐 낮이라도 배가 들어와서 고기가 들어올 수는 있는데, 뭐 또 저녁이나 내일 예약을 원하시는 분들한테 자꾸 들어올 수도 있다, 들어올 수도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, 여지를 주면 물론 저야 하나라도 이제 더 팔 수 있는 확률이 늘어나겠지만 손님들 입장에서는 좀 희망 고문이 되겠죠. 그래서 깔끔하게 <laughs> 접겠습니다. 고기가 확실하게 들어오고 난 이후에야 전화 주시는 분들은 예약을 받겠지만 그전에는 뭐 예약을 못 받을 것 같아요. 자, 빨리 들어가서 모둠에 중 해보겠습니다. 이상하게 어제 한 게 있어갖고 이것도 한 무게를 달아보고 싶네. <laughs> 무게를 한번 달아보고 한번 달아보자. 아이고, 날이 부지서 그러나 왜 이리 몸이 쏘그라노?
난 안 굳은데 완전 좋은데.
나가 몸이 갔나? 아이고, 대다. 왜 이리 몸이 뻐근하노?
나 파라솔 펴놓고 놀러 온 사람.
놀러 가자 우리. 아이고, 장사도 안 되는데. 몇 그램? 540g. 양이, 고기는 좀 사이즈가 작지만 양은 충분하죠. 많습니다. 많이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어요. 요거는 잘게 썰어 드릴게요. 잘게. 이렇게 해서. 아, 도다리 살이 억수로 탱글탱글하고 좋다. 보시면 배가 물기가 하나도 없이 바닥바닥 말랐잖아요. 이런 게 맛있다고. 입안에 들어가면 이게 쫄깃쫄깃하면서 쫀쫀하다고, 미끄덩미끄덩 안 하고, 그런 부분에서 차이가 나요. 자, 농어하고 도다리하고 이렇게 모둠에 쭉 완성이 됐습니다. 바로 드리면 될 것 같다.
네, 있어요.
정리하고 다음 손님도 또 바로 잡아올게요. 도마부터 좀 씻어 놓고요. 가만히 있어. 자, 다음 손님은 농어 한 마리로 반씩 반씩 갈라서 두 접시를 해드릴 겁니다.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 자, 여기서 무게 예상 타임. 요 정도 되면 제가 봤을 때는 한 2.6 정도 봅니다. 2.6 정도. 아니네. 3kg네. 이런. 자, 각 1.4kg 가격, 1.4kg 곱하기 9만원. 요렇게 해서 요금을 받도록 할게요. 자, 손질해 봅시다. 근데 농어가 확실히 뭐 아무 생각 없이 잡아서 그러는가, 위에서 보니까 진짜 살이 뚱치다. 살이 막 동글동글하죠. 보십시오. 농어. 이제 바야흐로 농어의 시대다. 농어의 시대. 아, 살찌긴 살찌네. 크니까 기름도 잘 안 벗겨진다.
이게 혈관이에요, 혈관. 네, 혈관. 투명한 막처럼 보이지만 이게 핏줄입니다, 핏줄. 으차차. 이 꼬리 쪽으로 보시면 척추 아래가 혈관이거든요. 피가 계속 나오죠. 좀 잘 빠지라고 이렇게 아까 이쪽으로 나오죠. 대혈관이 있던 자리에. 그럼 피가 조금 더 잘 빠지겠죠. 구멍을 뚫어주면. 큰 의미는 없습니다만. 이렇게 하면 피가 조금 더 빠지는 효과가 있죠. 됐습니다. 됐어요. 아, 살치다. 농어가 근데 제가 팔아서가 아니라 진짜로 살이 상당히 좋아요. 내장 안에 기름이 꽉 찼다.
저도 이제 며칠 돼서 이 고기는 안에 수산물이 거의 없네요. 보시면 이 농어 같은 큰 고기들은 요렇게 이렇게 엑시구와 같은 이렇게 바닥에 기생충이 붙어 있어요. 이거는 여기도 붙어 있죠. 이렇게. 그래서 이제 그 지느러미도 이제 제거를 다 해줘야 되지만, 우리들의 사람의 눈에, 아이고, 뭐고? 사람 눈에 보이지 않는 잘 자란 그 기생충들 그리고 균들이 이제 비늘 사이사이에도 다 있어요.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이게 눈에 안 보여서 깨끗하게 보이시겠지만은, 우리 눈에 보이는 조금 그렇게 큰 기생충도 있고 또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작은 미생물 기생충들이 많이 붙어 있어요. 아무래도 붙어 있을 수밖에 없겠죠. 표면이 거칠거칠하니까 그 틈바구니 속에서 많이 산단 말이야. 그래서 비늘도 가능하면 깨끗하게 제거를 해주고, 지느러미 같은 경우도 잘라주고, 그렇게 해야 그게 손질이 정석적인 방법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왜 비늘을 제거하나요 하는 질문에 대해서 왜 비늘을 제거하지 않는지, 제거하지 않는 사람들한테 왜 비늘을 제거하지 않는지 그걸 묻는 게 제가 봤을 때는 옳은 질문인 것 같아요. 비늘을 당연히 제거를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왜 해가 동쪽에서 떠나요 하는 질문하고 좀 비슷한 것 같아요. 비늘을 제거하지 않는 분들한테 왜 비늘을 제거하지 않는지 그런 질문을 한번 남겨주시기를 바랍니다. 물론 그분들은 수산시장이나 이런 데서 한정된 시간에 많은 걸 팔아야 되기 때문에 저희는 식당이잖아요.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시스템상에 그게 있어요. 제가 그분들을 비난하고자 하는 게 뜻이 아닙니다. 오해는 하지 마시고. 얼마나 나오겠노? 와, 상당히 무게가 많이 나올 것 같은데. 와, 엄청나게 무게 많이 나올 것 같은데.
1364. 1364. 요거는 빼겠습니다.
46%.
46%. 46%.
46.2%.
46.2%. 와, 이 정도면 뭐 46.2% 수율이면 끝장나는 거지 뭐. 그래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? 바야흐로 농어의 시대. 농어의 시대입니다. 농어 드세요. 뭐 따지고 자시고 할 게 없습니다. <laughs> 그냥 맛있습니다. <laughs> 살도 많이 나오고, 그리고 비교적 가격도 저렴한 편이고, 예를 들어서 참돔 저희가 키로에 지금 10만원 받는데 참돔보다 키로 9만원이니까 10% 싸죠. 그리고 참돔은 아무리 그래도 40% 잘 넘기 힘들어요. 한 38, 9% 이 정도 나오는데, 수율에서도 보여서 참돔하고 비교하면 뭐 최소 한 10%에서 한 15% 이상 더 나온단 말이야. 그렇지? 뭐 가격도 10% 싸고 수율도 한 10%에서 15% 더 나오면 전체적으로 종합적으로 따지면 최소한 20%는 싼 거예요. 그러니까 최소 20%는 싼 거죠. 그러니까 엄청나게 저렴하고 합리적이고 맛있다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맛있겠다, 농어가 진짜. 자, 농어가 뭐 크니까 결도 좋고 좋네. 바야흐로 농어의 시대. <laughs> 생수 바로 갖다 줄까?
응.
네, 여보세요. 오늘 저녁에 한 자리가 있긴 한데 고기가 저희가 농어밖에 없습니다. 다른 메뉴가 안 되고 농어밖에 안 돼요. 괜찮으시면 예약을 받을게요. 잠시만요. 지금 몇 시쯤 시간 해드리면 될까요? 7시, 7시, 예, 7시 괜찮습니다. 예, 저희가 마치는 시간이 9시니까 늦어도 7시까지는 오셔야 됩니다. 예, 예. 두 분 해가지고 7시까지 농어 한 1kg 정도 해드리면 되겠지. 예? <laughs> 예, 예. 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 그게 없습니다. 오늘 해녀배 선장님께서는 오늘 그 우뭇가사리 작업하러 가셨기 때문에, 예, 오늘은 성게가 안 들어올 겁니다. 예. 예, 예, 그 매일 있는 게 아니라서, 예. <laughs> 예, 알겠습니다.
이야, 맛있는데. <laughs> 오늘도 수고하세요.
감사합니다.
네.
자, 저녁에도 어차피 농어만 썰어낼 거기 때문에 오늘 토요일 장사는 뭐 여기까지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농어 똑같은 겁니다. 방금 그거하고 반반. 바야흐로 농어 시대. 농어가 진짜 좋아요. 농어 드세요.